베트남 달랏여행에서 필수 코스인 랑비앙산은 그야말로 가슴을 뻥 뚫리게 합니다. 전망대 입장료는 5만 동, 우리나라 돈으로 약 2,700원이며 지프차 이용료는 1인당 12만 동, 약 6,500원입니다. 랑비앙산 매표소 입구에서 지프차 대신 SUV 전용 차량을 타고 15분 정도 이동하면 랑비앙산 전망대에 도달하게 됩니다. 랑비앙산 전망대에서 제일 유명한 이곳 포토존은 주말이면 웨이팅이 생깁니다. 기다리는 사람들을 배려해서 빨리빨리 포즈를 취하고 추억을 남기면 좋을 듯합니다. 도심 곳곳에는 작은 파리라고 할 만큼 프랑스식 건축물들이 즐비하지만 자연 속에서 힐링하시고자 한다면 커피 농장과 랑비앙산을 오르는 것을 추천합니다. 랑비앙봉은 2167m의 고산이지만 달랏 자체가 해발고도 1500m에 위치하고 있기에 실제 높이는 600m 정도입니다. 고지대이며 바람이 불다 보니 바람막이 정도는 준비하시는 게 좋을 듯합니다. 한 시간은 훌쩍 지나게 됩니다. 주말이면 포토존 웨이팅이 생길 수 있으니 유념하시길 바랍니다.